며칠 전에 해발고를 높이는 영상 하나 찍은 게 진짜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고 문의하시고 하셔가지고 그 오늘에는 성장 시기를 말고 성장판을 어떻게 자극하면 더 빨리 클 수 있겠는가를 연구하고 물어보기 위하여 공원 맞은편에 있는 신시타면 5층 다시 왔습니다. 예. 자, 그럼 빨리 들어가 보겠습니다. 댄디타워 5층 올라오시면 여기저기 성장관리 중심이라고 보입니다. 예. 그럼 우리 오늘에는 어떤 운동들이 우리 성장판을 가장 자극 잘하는가 보기 위하여 현재 운동하는 교실에 애들이 많다는데 한번 보러 가계세요. 현재 지금 우리 친구들이 수업 중인데 지금 제가 동작 봤을 때는 이게 라선 동작 같은데 우리 조금 할 때 말하는 뭐 심증 늙은다, 예, 약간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운동하거나 춤추거나 이 동작은 기본적으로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좀 이따 선생님과 같이 성장판에 과연 어떤 동작들이 가장 자극을 빨리 줄 수 있는가 한번 따라 배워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손을 뒤로 해가지고 뛰고 있는데 이 뒤에 손이가 뛰는 순간에 발이가 이 손에 닿쳐야 된답니다.
2、3、4、5、6、7、8、9、10，好，停。
오, 야, 잘한다. <laughs> 나는 일단 해야 될 것 같습니다.
下一个，
두 번째 동작은 손을 들어서 현재 뛰는 동시에 무릎을 이렇게
4、5、6、7、8、9、10，
몇 살이야? 몇 살이야? 어? 7살. 오, 7살인 게 잘 뛴다.
再来，3、
현재 배우는 동작이 지금 세 번째 동작인데 우리가 가장 이해하기 쉬운 게 바로 산에 올라가서 만세하는 동작과 이건 비슷합니다.
4、5、6、
예.
7、
온몸의 근육을 지금 몽땅 다 늘리고 있습니다.
8。
여기 또 보시게 되면 현재 나무 걸상이 있는데 나무 걸상 여기 구멍 안에 아니 돌이 있습니다. 예. 이 돌이 무슨 돌일까?
이 돌은 구이서 원스를 하는데 자체에 파장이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여기에 앉아서 예, 옳습니다.
예, 앉아가지고.
여기 앉아서 바로 여기다 올려놓게 되면 또 요 기계에서 나오는 파장이 같이 서로 하나는 우리 천연적인 파장과 하나는 우리 이 기계에서 나오는 파장이 서로 우리 성장판 자극을 해준다.
예.
그래서 이 성장판 자극을 받은 다음에 운동하게 되면 효과가 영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나 지금 이 두 개 나오는 파장이 완전히 다릅니다. 예.
예, 완전 다른 파장.
이거는 자연적으로 나온 파장이고 이건 인공으로 다시 만들어서 난 파장이 동시에 성장판에서 현재 자극한 후에 가서 이제 운동을 하게 되면 예, 효과가 엄청 좋아.
예, 맞습니다. 예.
어리해야 됩니다.
예, 효과가, 예, 효과가 영 좋습니다.
예.
그래.
돌짝이 집 가져가야 되겠네. <laughs> 와, 이게 막 움직이는데 이거는 뭐 하는 겐가?
<laughs> 예, 이거는 지주 수리지라 합니다. 예, 애들이 운동을 딱 하고 와가지고서 이렇게 발을 묶이면 우리가 또리 알지 않습니까?
아,
사람이 거꾸로 서게 되면 우리, 예, 또리 딱 하게 되면 척추가 늘어나면서 우리가 키 성장에 도움을 주는 것처럼 또 이거는 45도로 또리 되는데 흔들어준단 말입니다.
예, 떨리.
척추로. 예, 그러니까 아이들이 근육 완화, 척추 교정에도 아주 큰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 현재 지구 중력 때문에 집에서 이렇게 떨리 동작을 많이 하면 몸에도 좋고 많이 몸도 풀린다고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럼 제가 한번 해봐도 되겠습니까?
오케이.
예, 다 됐습니다.
아, 예.
<laughs> 어떻습니까?
물빼물로 다시 태어난 것 같습니다. <laughs> 몸이 온해. 예.
<laughs> 예.
그리고 제 생각에 척추보다 아, 이게 제페 잘될 것 같은데, 예, 오늘 흔들어놔서.
예. <laughs> 예, 잼패도 되고, 완전 척추도 이래, 저 굴었던 척추도 펴지고.
예. 예. 그래 학교 올라갈 때 누군가 이렇게 발을 거꾸로 들고 안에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우리 집에서 수건을 이래주고 그런 느낌입니다. 약간 엄청 생각보다 편안합니다.
아, 그렇죠.
제가 받아봤던 다른 기계들과 완전히 다르게 엄청 정말 편안합니다.
예. 예.
오늘은 화진 성장관리 중심에서 키가 크려면 운동도 중요하겠지만 운동 전에 성장판 자극도 중요하고 현재 척추 교정도 중요하고 그리고 저번에 영상에 보다시피 영양관리, 마사지, 생활습관 등 모든 게 종합적으로 연관돼야 효과가 좋다고 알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여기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찾아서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